제가 말하는 게 자존심 상해서. <laughs>
코로나 기간에 혼자 예배 드리시면서 아, 내가 이런 예배자였구나 <laughs> 많이 놀라시는 분 있을 거예요.
맞아요. 사랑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의 만남을 사모하면 그 만남 가운데 하나님께서 참으로 만나 주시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투애니 여러분. <laughs>
<laughs> 반갑습니다. 오늘은 비가 오는 날인데요. 특별히 하품에서 여러분 카페 감성을 느끼면서 하실 수 있도록 그렇게 장소를 옮겨봤습니다. 오늘 주제는 Q.T. 예. 지난 시간에 우리 Q.T 혹시 뜻을 모르는 친구들이 있을 수 있을 것 같다고 했는데 QT가 뭐의 약자일까요? <laughs>
제가 말하는 게 자존심 상해서. <laughs> 콰이어트 타임의 약자죠.
예, 예.
네.
발음 좋았습니다. 예. 콰이어트 타임의 약자인데요. 그러니까 그냥 직역하면 <laughs> 뭘까요?
조용한 시간.
<laughs> 예, 조용한 시간. 이게 조용한 시간이라는 단어가 실은 이게 꼭 교회가 아니더라도 그냥 조용한 시간 아닌가. 그럼 조용한 시간이 도대체 뭐 신앙생활과 무슨 상관이 있는가라고 생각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Q.T 했을 때 많은 청년들이 첫 번째 떠올리는 거는 실은 뭐 성경 공부, 개인 성경 공부, PBS 같은 것들을 떠올리실 때가 많이 있으실 텐데, 실은 QT는 조금 더 광범위하게 그 의미를 알고 접근하시면 훨씬 좋을 것 같아요. 왜 조용한 시간이냐? 실은 우리가 그 하나님께 집중하지 못하는 우리의 바쁜 일상들이 많거든요. 뭐 직장도 다녀야 되죠. 학생들 과제도 해야 되죠. 중간기말 준비도 해야 되고 데이트도 해야 되고 또 많은 사람들과 일상을 섞어가면서 살아가는 동안에 실은 하나님과 1대1로 만나는 시간이 생각보다 많지 않다라는 거죠. 교회를 와도 공동체에서 함께 예배드리고 성경 공부를 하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과 1대1로 교제하는 시간이 부족한데, 예수님께서도 이 땅에 오셔서 사역하시는 공생애 기간 동안 정기적으로 무리를 떠나서 심지어는 제자들까지 떠나서 하나님과 1대1로 독대하는 시간을 가지셨거든요. 근데 그 시간이 예수님께서 사명을 향하여 온전히 걸어가는 데 있어서 굉장히 초점을 맞추는 데 유익한 시간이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QT라는 것은 조용한 시간인데 시끄러운 세상을 떠나서 조용히 하나님과 독대하는 그 시간, 그 시간을 뭐 경건의 시간이라고 부르기도 하죠. 네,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아, 네, 맞습니다. 사실 QT라고 하면 우리는 항상 큐티책 보는 거, 그냥 뭐 성경 조금 읽는 거, 그렇게 단순하게 생각했었던 부분들이 많았는데요. QT라는 의미가 보다 광범위한 의미구나. 그리고 조용한 시간을 가져서 나의 내면의 모습, 영적인 모습을 되돌아보는 시간이 예수님도 가지셨던 것처럼 꼭 필요한 시간이구나. 이런 중요점을 짚어주신 부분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예, 예. 그리고 뭐 요즘 뭐 교회 안 다니는 분들도 Q.T 비슷한 것들을 하곤 하죠. 네, 명상 같이.
명상이라던가 이런 거.
근데 명상이라는 것과 큐티는 굉장히 좀 큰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뭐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laughs> 어려운 질문은 이렇게 넘기는 겁니다, 여러분.
명상은 사실 기준이 없죠.
네.
그냥 내면의 소리를 듣는다, 내면의 안 좋은 것을 버린다, 그리고 조용한 시간과 어떠한 내 일상에서 떨어진 시간을 가짐으로 내 삶을 재정비한다? 이런 의미밖에 될 수 없을 건데, 사실 우리를 만드신 분이 하나님이시고 하나님과 함께 말씀의 기준, 진리의 기준으로 새롭게 될 수 있다라는 부분에서 크리스천들에게 굉장한 큰 특권이 아닌가, 큐티는 그런 생각을 좀 해보게 됩니다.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명상을 한다고 나쁜 건 아닌데, 명상이라는 건 실은 내면을 돌아보고 내면을 자기 스스로의 성찰로 이렇게 세워가는 것이라면, 큐티는 실은 하나님 안에서 나 자신을 세워갈 수 있는 기회잖아요. 그래서 어떤 말씀의 기준을 가지고 하나님 안에서 내 삶이 제대로 가고 있는지, 그리고 하나님 뜻대로 내가 걸어가고 있는지를 점검하면서 어떠한 기준을 가지고 나를 돌아볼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유익하고, 또 실은 내 스스로 내 인생의 정답을 내릴 수 없는 경우들이 많거든요. 아무리 명상을 하고 한다고 해도 어느 정도까지는 성찰이 가능하고 마음이 건강해질 수 있겠지만, 실은 하나님 안에서 우리 자신을 발견하고 그 안에서 인생의 뜻을 찾아가는 게 더 강건하게 우리의 내면을 세워갈 수 있는 방법이기 때문에 큐티와 명상은 비슷할 수 있지만 굉장히 다른 그런 성향을 가진 것이다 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현대인들에게 이러한 시간이 참 필요하다고 더욱더 느끼는 게 사실 유행처럼 번지고 있잖아요. 요가라던가 또 4시 일찍 일어나서 잠깐 일기를 쓴다던가 다짐을 쓰는, 이게 다 사실 어느 부분에서 크게는 명상의 일종이라고 볼 수 있는데, 사실 현대인들만큼 소음에 노출되어 있는 사람들도 드물죠. 전 인류의 역사로 봤을 때. 방송이라던가 SNS라던가 끊임없이 우리에게 뭔가를 푸시하고 뭔가를 알려주려고 하지만 그건 사실 우리의 욕망을 자극하는 경우가 많지 않습니까?
맞아요. 그래서 우리가 수많은 메시지에 노출되어 살아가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그런데 그 메시지들은 실은 자세히 돌아보면 친구들과 하는 이야기, 직장인과 하는 이야기 속에 또는 미디어를 통해서 전해지는 그 메시지 속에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데 유익한 메시지보다는 우리 내면의 욕망을 자극하고 또 성공을 위해 너의 삶을 뭐 이렇게 바쳐라 이런 식으로 이제 성공 제일주의를 위해 달려가는 인생을 자극시키고 있기 때문에 실은 멈추거나 바른 방향에 대해서는 고민할 수 없는 그런 메시지들이 많이 주어지곤 하는 것 같아요. 그런 의미에서 Q.T 시간을 갖는다는 건 실은 하나님 안에서 겸손히 내 삶의 방향과 내 삶을 점검할 수 있는데 굉장히 유익한 시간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네, 그래서 그러한 부분에서 Q.T 시간이 꼭 필요한데, 그러면 보다 구체적으로 큐티를 한다면 어떠한 방법들이 있을까요?
큐티를 한다라는 거를 좀 너무 어렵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데 예를 들면 친구하고 만남을 약속할 때 이제 시간과 장소를 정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하나님과 개인적으로 독대를 할 때에도 하나님과 시간을 정해놓고 장소를 정해놓고 약속을 잡는 겁니다. 예를 들면 언제 어디에서 내가 큐티를 하겠다. 근데 뭐 전철 안에서 뭐 너무 기특하긴 하죠. 출근 시간에 하나님께 기도하고 말씀 읽고. 근데 그 시간들이 실은 하나님께 온전히 집중하기는 참 쉽지 않거든요. 우리가 사랑하는 사람과 통화를 할 때도 최대한 집중할 수 있는 상황 가운데 통화할 때 대화의 질이 올라가는 것처럼 하나님과 만날 때도 내가 어떤 짜투리 시간을 하나님께 드리기보다는 정말 집중할 수 있는 시간과 조용한 장소를 택해서 하나님께 드린다면 그것이 굉장히 큐티를 하고 하나님과 교제하는데 유익한 시간이 될 것 같아요.
큐티를 한다라고 생각하면서도 큐티라는 시간이 하나님과의 만남이다라고 정확하게 이렇게 연결해서 또 인식해서 하는 것은 쉽지 않은 부분이었던 것 같아요. 근데 하나님과의 만남, 또 우리의 모든 만남이 사실 쌍방향에 영향을 주듯이 하나님과의 만남은 더욱더 우리에게 특별한 의미가 있지 않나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예, 맞습니다. 그래서 신앙의 본질이 실은 우리가 뭔가를 행하고 이루고 뭔가 세우는 것보다는 그냥 하나님과 더불어 함께 동행하는 것, 그리고 하나님께 기쁨이 되는 것이 우리 신앙생활의 본질임을 생각해 본다면 우리가 뭔가 많은 봉사, 많은 어떤 일들을 주님을 위해 행하는 것보다 실은 주님은 우리가 주님과 함께 거하고 교제하고 알아가고 그런 부분들을 더 중요하게 생각하실 수 있거든요. 예.
하나님과의 만남이라고 생각하고 하나님 앞에서의 나를 봤을 때 아무도 보지 않는 곳에서의 나, 하나님과 나만의 관계에서의 나를 보면 진짜 내 모습이 무엇인가를 또 새삼스럽게 깨닫게 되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코로나 기간에 혼자 예배 드리시면서 아, 내가 이런 예배자였구나 <laughs> 많이 놀라시는 분이 있을 거예요.
맞아요.
그러니까 이게 공동체 안에서 실은 나의 신앙의 행위가 내 신앙의 본 모습이 아닐 수도 있다는 거죠. 다른 사람들의 눈을 의식하기 때문에 또 공동체 안에서 내 이미지 때문에 실은 경건한 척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큐티를 한다는 것은 하나님과 나와의 1대1 독대의 만남이기 때문에 실은 그 모습이 나의 신앙의 민낯을 볼 수 있는, 실은 그게 내 신앙의 수준인 거죠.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독대하며 그 안에서 혼자 하나님 안에서 스스로 세워져 갈 수 있을 때 실은 그 사람의 신앙이 정말로 건강하게 바르게 세워져 갈 수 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는 하나님과의 만남이라는 인식을 가지고 하나님과의 만남의 장소, 시간을 정한다, 이렇게 먼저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그 다음 단계로 뭐가 있을 수 있을까요?
예, 그 다음 단계는 이제 큐티를 어떤 정형화된 성경 공부로만 생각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과 교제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처음에 하나님께 오늘 이 상황에 대해서 또 하나님께 나아가고자 하는 내 마음에 대해서 이제 솔직하게 기도하면서 시작할 수 있고, 그리고 성경을 읽는데 꼭 그 PBS 같이 연구가 아니더라도 지난주 우리가 설명드린 것처럼 통독을 내가 올해 하기로 했다. 그러면 그때 성경 3장을 읽으셔도 좋아요. 그리고 통독이 아니라 나는 올해 성경을 좀 더 깊이 보고 싶다. 그러면은 성경 연구를 하셔도 좋고요. 그 다음에 다시 또 상황이 된다면 그 속에서 찬양을 하나님께 올려드려도 좋고, 또 마지막 끝날 때 말씀을 붙들고 헌신이나 결단의 기도를 하나님께 올려드려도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어떤 일정화된 폼보다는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 속에 내가 기쁨으로 하나님과 교제할 수 있는 것에 밸런스를 잘 맞춰서 진행하시면 어떠한 형태든 상관없을 것 같아요.
사실 맞습니다. 막연한 두려움 가운데 우리는 시작조차 못하는 경우가 있는데 세상의 모든 일이 그렇듯 하다 보면 나랑 가장 잘 맞는 것을 알게 되죠. 그러니까 살다 보니까 나랑 가장 잘 맞는 운동이 이거였구나. 내가 제일 좋아하는 음식은 이거였구나. 또 내가 가장 행복하는 여가 시간 보내는 건 이거였구나. 이런 걸 알아가듯이 하나님과 함께 만나는 방식에 나에게 있어서 최적화되는 것은 무엇인가, 이걸 알아가는 노력도 굉장히 중요한 것 같네요.
예, 맞습니다. 그리고 또 우리 교회에서 또 새벽 기도에 말씀과 이런 설교 본문들을 유튜브 그리고 교회 홈페이지에 게시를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설교 말씀 본문도 나와 있을 뿐만이 아니라 거기에 묵상 질문도 나오거든요. 그래서 그 유튜브 영상을 본다던가 또는 그 설교 본문을 읽으면서 그 질문에 스스로 성찰하는 답을 달아보는 것, 그것도 굉장히 좋은 방법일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새벽 기도라는 정형화된 틀 안에서 만남의 시간, 만남의 장소가 다 정해져 있기 때문에 그것을 이용한다면 또 보다 체계화된 성경 해설과 질문들을 통해서 함께 성경을 잘 묵상할 수 있는 기회가 되겠네요.
예, 그렇죠. 그리고 우리 교회에서 나온 묵상집도 예전에 계속해서 교우님들에게 나눠드렸었는데 묵상집을 활용하셔도 좋고 그 외에도 이제 시중에 나와 있는 많은 큐티를 도울 수 있는 책들이 나와 있어요. 뭐 날마다 샘솟는 샘물이라든가 또는 매일 성경 이런 것들이 있어서 본인에게 맞는 큐티집을 활용하시는 것도 좋고, 그리고 개인적으로는 큐티 노트를 하나 만드셔도 괜찮아요. 시중에 나와 있는 것들은 날짜와 본문이 연결되어 있다 보니까 하루 못하게 되었을 때 그 내용을 이어서 가기가 어려운 경우들이 실은 있거든요. 그래서 노트를 만드시면 성경 본문을 정하셔서 그 어떤 한 장을 하기에는 좀 어려움이 있다. 그러면은 뭐 한 단락씩 끊더라도 그 단락을 읽고 묵상 노트를 적는다든지 또는 느낀 점을 적는다든지 기도 제목을 적는다든지 해서 나만의 묵상 노트를 만드셔도 좋고, 요즘 뭐 패드 같은 것도 많이 있잖아요. 그래서 PDF 파일로 예쁜 서식 만들어서 이렇게 굿노트나 이런 PDF 파일로 모으는 것도 또 좋은 방법이 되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네, 귀한 말씀 감사드리고요. 정리 한번 해볼까요? 먼저는 큐티라는 것을 우리가 항상 큐티책 보는 정도, 성경을 묵상하는 정도로 좁은 의미로 큐티를 생각했었는데 사실 큐티는 넓은 의미다. 큐티라는 것은 조용한 시간을 갖고 하나님과의 만남의 시간을 마련하는 것 자체에서 그 안을 무엇으로 채우건 우리가 자유롭게 할 수 있는 부분들이 많다. 그 안을 어떻게 채울 것인가를 놓고 보았을 때 성경 통독이라는 방식으로 채울 수가 있고, 또 기존에 우리가 함께 보았었던 새벽 기도의 우리 교회 예배를 통해서, 또 홈페이지에 올라와 있는 성경 묵상집을 통해서, 아니면 기존 큐티집을 통해서, 아니면 또한 그와 함께 기도의 시간, 찬양의 시간을 함께 가지면서 하나님과 함께 만나고자 하는 그 소망함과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그 삶의 여백의 시간을 만든다면 그 만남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풍요로운 많은 좋은 것들을 주실 것이다. 세상의 소음으로부터 전혀 다른 회복의 시간, 내면 강화의 시간, 내 자신을 알아갈 수 있는 시간들을 허락하실 것이다. 이런 내용들을 정리해 주신 것 같아요.
네, 너무 깔끔한 정리 감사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당부해드리고 싶은 것은 실은 큐티를 어떤 숙제와 같이 해치워야 하는 과제와 같이 생각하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데 누군가와의 만남이 과제 같다면 실은 오래 할 수 없거든요. 근데 여러분이 오랫동안 만나는 연인이나 데이트 할 때 뭔가 내가 여자친구 만남을 해치워야지, <laughs> 내가 금요일날 남자친구와 만나기로 했는데 내가 이거 빨리 해치우고 쉬어야지, 뭐 이렇게 생각하진 않잖아요. 오히려 그 데이트의 시간을 통해서 그 자매와 형제와 알아가는 것이 기쁨이 되는 것처럼 하나님과의 만남도 우리가 해치워야 하는 어떤 숙제가 아니라 하나님과 데이트하고 하나님을 알아간다는 것, 그 재미와 그 즐거움을 맛보면 오히려 훨씬 더 그 시간들을 즐겁게 하나님 안에서 채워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사랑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의 만남을 사모하면 그 만남 가운데 하나님께서 참으로 만나 주시죠.
그럼요. <laughs>
그러한 만남은 우리의 삶을 긍정적으로 또 보다 깊고 참된 생명의 자로 인도해 주시죠.
아멘. <laughs> 그리고 다음 주 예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는 조금 더 이제 QT라고 여러분이 생각하고 계시는 PBS, 예, Personal Bible Study를 어떻게, 예, 그럼요.
개인 성경 연구.
개인 성경. 방금 발음 괜찮았나요? 예. 예, 그 PBS라고 하는 개인 성경 연구를 좀 더 어떻게 할 수 있을지 포인트 강의를 해드릴 수 있는 시간을 좀 가지려고 합니다.
네, 성경 연구는 사실 목사님들만의 전유물이라고 생각하는 경우도 있고 또 사실 한번 해보고 싶어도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서 잘 못하는 경우들이 있는데 참 도움이 되는 또 시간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예, 나날이 신앙의 ABC, 예, 지금부터 따라오신다면 여러분의 신앙의 기초를 든든히 함께하는 그런 복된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예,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laughs> 고생하셨습니다.